네, 우리 경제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소비자 심리지수가 5달 연속 오르면서 6년 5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수출도 좋아지고 주가도 오르고 경기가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번지고 있습니다. 국현호 기자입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번 달 소비자 심리지수는 111.1, 전달보다 3.1포인트 올랐습니다. 2월 이후 5개월 연속 오름세, 2011년 1월 이후 6년 5개월 만에 가장 높습니다. 지수가 100을 넘으면 소비자들의 심리가 장기 평균보다 낙관적이란 뜻입니다. 6개 구성지수 중 생활형편 전망지수를 제외한 5개가 모두 올랐습니다. 특히 현재 경기 판단지수는 93으로 전달보다 11포인트 상승해 2010년 12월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향후 경기 전망지수도 2010년 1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이어지고 있고 주가와 수출이 호조를 보인 게 영향을 준 것으로 풀이됩니다.
수출이 호조세를 나타내는 가운데 주택 경기가 예상보다 양호한 흐름을 이어가고 주가 지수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것이 가계의 소비 심리를 회복시키고 있는 것.
취업기회 전망지수 역시 8포인트 오른 121을 기록해 2개월 연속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정부의 공공일자리 확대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주택가격 전망지수 역시 전달보다 7포인트 올라 2015년 9월 이후 최고치였지만 한은은 6.19 부동산 대책이 반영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KBS 뉴스 국현호입니다.